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시편 147편 3절의 고백처럼 인생의 어느 지점에서 무너져버린 마음이 다시금 하나님의 손안에서 회복되어 가는 이야기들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도 함께 위로를 얻게 됩니다. 오늘 아침마당에서는 LA 지역에서 이혼과 별거로 인한 아픔을 겪고 계시는 분들, 또 그 자녀들을 위해 섬김과 중보의 사역을 감당하고 계신 유효정 목사님 모시고 LA 한부모 회복 모임을 통해 일어나고 있는 놀라운 회복과 치유의 현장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가 끊어지는 아픔, 가정이 무너지는 고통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전해지고 있는지 오늘의 이야기 속에서 함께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유효정 목사님 인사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유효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목사님.
네.
저희 아침마당 청취자 여러분들과 인사 한번 나눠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에게 저 사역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이게 필요하신 분들은 열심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효정 목사님 제가 잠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현재 LA 한부모 회복 모임의 디렉터로 섬기고 계시고요. 지난 2010년부터 이혼과 별거로 아픔을 겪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위로와 회복의 사역을 감당해 오고 계십니다. 풀러 신학교에서 Global Ministry 목회학 박사 과정을 수료하셨고요. 바이올라 대학교에서 선교학 석사, 캘리포니아 주립 폴리테크닉 대학교에서 교육학 석사도 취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한국에서 이화여자대학교에서 독문학 학사 마치셨고요. 캘리포니아주 정부로부터 성인 ESL 교사 자격증도 받으셨습니다. 와, 이렇게 다양한 교육적, 목회적 경험을 바탕으로 오늘도 이렇게 상처 입은 영혼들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새롭게 세워질 수 있도록 귀한 섬김을 나눠주고 계십니다. 목사님, 제가 소개 잘 해드렸나요? <laughs> 네, 현재 LA 지역에서 이렇게 한부모 회복 모임을 섬기고 계시는데요. 이 사역 어떻게 시작되셨는지 좀 그 시작의 배경 함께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제가 그러니까 신학교 졸업 논문을 앞두고 있던 시기에 클래스에서 내 마음이 너무 아팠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잊지를 못하고 이제 교정으로 나가서 눈물을 애써 감추려고 할 때 정말 마침 지도 교수님이 이렇게 부닥치게 됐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며칠 뒤에 예상 주제를 세 개를 만들어서 사무실로 갔는데 교수님은 그 내용은 보지도 않고 한쪽으로 이렇게 미루시면서 내가 써야 될 주제는 싱글 어머니들의 치유라고 하시면서 이혼이 증가하고 있는 이 시대에 맞춰 이 주제로 쓰기를 간곡히 말씀하시며 이를 통해 본인의 회복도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하셨어요.
네. 아멘.
그런데 제가 아무래도 그 내용으로 쓴다면 내 삶을 돌아보게 될 것이고 그럼 너무 괴로운 것 진짜 너무 싫어서 내가 오케이 속으로 이제 졸업을 해야 되니까 쓰긴 쓰겠는데 이 사역만큼은 절대로 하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야말로 새벽부터 초고속으로 써서 졸업은 했습니다.
네. <laughs> 네네. 네. <laughs>
그런데 오라는 데도 없고 가라는 데도 없더군요. 그래서 이제 비상대책으로 3일 금식 기도로 들어갔는데 이틀 때 되던 날 이렇게 자리에 일어나다가 퍽 쓰러졌는데 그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는데 논문 그렇게 쓰고 뭐하고 있니였습니다.
네. 음. 아.
논문 내용이 수양회를 통한 회복에 대해 썼던 만큼 하나님 음성에는 제가 저기 복종해야 순종해야 되니까 교회 분들 몇 분 모시고 우선 리버사이드에 순복음 금식기도원이 있었어요.
네. 음. 네.
글로 가서 하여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시작하게 된 한부모 회복 모임. 오늘 방송 출연에 목사님께서 저희에게 직접 출연에 대한 문의도 주셨고 또 이 시간 함께 하고 싶다고 먼저 요청을 해주셨는데 어떤 마음으로 오늘 이 시간 함께 하시길 결단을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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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렇게 에너지가 빠지는 느낌 들고 그러니까 내가 좀 더 이 모임을 홍보를 해서 또 그를 통해서 후임자도 준비될 수 있으면 좋겠다.
<laughs>
물론 오래전부터 후임자를 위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만, 아, 내가 이렇게 안이하게 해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이 모임이 얼마나 중요한 건데 얼마 전에 잠시 얘기하면 어떤 신사분이 오셨습니다.
네. 네. 네네.
모임에. 그런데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저는 쓰리 스타입니다. 그래서 네. 쓰리 스타가 3번 결혼하신 거예요.
아.
그러면서 내가 이런 모임이 있다는 거를 진작에 알았으면 내가 이렇게까지는 안 갔을 텐데요.
아, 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렇게 하고 곧 한국으로 떠나셨는데 그 말씀 들으면서 사명감이 더 느껴졌던 순간이었습니다.
네. 아, 이런 이야기들을 미리 알았다면 정말 내 인생이 지금처럼 되진 않았을 텐데라는.
네. 네. 다들 너무 모르고 계시거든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네.
네. 오늘 이 시간이 지금 정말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 안개 속 같은 그런 길을 걷고 계신 분들께 좀 이렇게 환한 한 줄기 햇살의 빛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한부모 회복 모임에 참석하시는 분들은 좀 어떤 기대를 갖고 오시나요?
네, 여러분들이 예상하시겠지만 <laughs> 남자분들은 대체로 파트너를 찾을 수 있을까 하는 기대로 오시고요. 그런데 여성들은 하여튼 약한 자여 그대들은 남자들이다. <laughs> 완전히 그렇습니다.
네. <laughs>
여성들은 찾을 수 있으면 좋지만 그것보다는 같은 처지의 사람들을 만나 얘기하며 이제 삶의 무게를 덜고자 하는 마음에서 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 남성분들도 많이 찾으시나 봐요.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연령대나 배경이 참 다양할 것 같은데 목사님께서 이분들에게 느끼시는 좀 공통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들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네. 안타깝게도 남자분들은 대체로 어둡고 지쳐있는 느낌이랄까. 아마 제가 졸업할 때 그래서 교수님이 절대로 여성들만 사역해서는 안 된다고 더불어 말씀하셨던 게 시간이 지날수록 느껴집니다.
아.
네.
네네.
그래서 이에 반해서 여성들은 이 힘든 이민 사회에서 가장이 되어서 이끌어왔던 만큼 너무 강하세요.
아.
대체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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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대부분 여성분들이 자녀들을 많이 양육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완전 장수들이 돼 있습니다.
자녀 때문에라도 <laughs> 네.
<laughs> 장군들이.
사역의 목적은 단순한 상담이나 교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더 깊은 회복과 치유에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목사님께서 이 사역을 통해서 좀 기대하시는 바, 소망하시는 바가 있다면 나눠주시죠.
네. 그러니까 자기가 총대를 메고 이혼을 주도했든지 아니면 주도당했던지랑은 상관없이 또 첫 번째 이혼이었든지 세 번째 이혼이었든지 간에 상관없이 한 몸 되었다가 갈라지는 데서 오는 그 정서적 감정적 충격은 어마어마합니다.
네.
그런데 대체로 그 충격 속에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오케이, 내가 새로운 파트너 만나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네.
그런데 학자들이 얘기합니다. 이혼으로부터 오는 완벽한 치유는 불가능하다고. 네.
아.
그런데 그렇게 파트너만 찾았다고 더 큰 충격으로 그야말로 완전히 이 자괴감이 들게 만들거든요. 횟수가 거듭될수록.
네네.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는 충분한 치유의 시간이 있은 다음에 또 건강하게 홀로 설 수 있을 때, 그러니까 홀로 선다는 거는 나는 이게 필요해, 경제적인 도움이 필요해, 아니면 영주권을 좀 받을 수 있으면 좋겠어, 아니면 내 외로움을 좀 줄여줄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어 하고 뭔가 요구사항 혹은 나의 어떤 부족함을 채우고자 할 때, 그럴 때 찾으려고 한다면 또 한 번의 실패가 기다릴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나 홀로 나는 하나님 한 분 모시고 살면 돼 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뜻이 또 다른 데 계셔서 허락해 주시면 행복한 결혼으로 가고, 그렇지 않은 경우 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를 네, 우리 멤버들하고 늘 나눕니다.
네네. 음. 음. 네. 네. 결국은 이 가정이라는 것이 어떤 나의 필요나 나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하나님의 가정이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실제 모임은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제 한 달에 한 번 세 번째 토요일에 2시 3분 30분부터 모여서 뭐 다가 나눈 다음에 3시부터 예배 보고, 그다음에 뭐 친선 게임, 우리 저희 모임에서 왜 그러는지 1년 사시사철 윷놀이를 너무너무 재밌게 합니다.
네. 음. 네. 아, 윷놀이를요?
하여튼 <laughs> 동네를 들었다 놨다 하면서 하는데, 그렇게 해서 스트레스 팍 푼 다음에 뭐 저녁 식사 때로는 주문하고 때로는 거기서 만들고 해서 식사한 다음에 자유로운 대화 나가다가 헤어지는 그런 모임을 갖고요.
<laughs> 음. 네.
장소는 이제 COVID 사태 전까지는 교회에서 모였는데 그때 왜 모임이 허락이 안 됐잖아요.
음. 네.
그 이후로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한 가정집에서 모이기 시작했는데 참석자들이 너무나 편안하게 느끼는 거예요.
음. 네.
왜냐하면 교회 왔다 갔다 할 때 실제로 이런 경우 있었어요. 어떤 권사님이 저 사람도 이혼했나? 그러면서 나한테 그러시니까 막 숨어 다녀요.
아.
그러다가 엘리베이터 바로 옆에 있는 방에 있는데 그래도 불편했는데 여기 가정집에 와서는 그냥 약간 소파에 기대기도 하고 부엌에 가서 커피도 내가 끓이고 뭐 이런 식으로 너무 자유롭고 그야말로 다 이혼에 관계된 그야말로 코피 떨어진 사람들끼리 <laughs> 편안함을 느끼면서 모이고 있고요.
네네. 음. 음. 네.
참석자 조건이라면 꼭 이혼자가 아니라 사별로 혼자 되신 분, 또 평생 혼자 사신 분도 의외로 많습니다. 또 재혼을 했지만 고향을 그리는 마음으로 배우자 함께 참석하는 분 등등 저희 이렇게 네, 다 포괄한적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네. 음. 아. 네. 아, 꼭 이혼한 분들뿐만이 아니라 재혼하신 분들도 그 아픔을 아셨기 때문에 또 지금 현재 그 아픔 가운데 계신 분들과 같이 그냥 정말 한 가족처럼 이렇게 모이는 그런 좋은 선한 모임이네요.
네. 네. 아하. 네. 네, 때로는 이혼을 고려할 수 있죠.
<laughs>
황혼 이혼 그래가지고 나이 먹으면서.
네.
근데 진짜 과연 어떨까를 보기 위해서 <laughs> 오시는 분도 계셨어요.
아.
지금도 있습니다.
네네. 오히려 또 그분들은 또 가정에 대해서 새로운 또 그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네요.
네, 얼마나 중요한 거구나. 혼자가 쉽지 않구나 하고 되돌아가시면 더 좋은 거죠.
네. 아, 혼자가 되는 것보다 내가 변화되어서 내 가정을 다시 건강하게 세워가는 것이 더 좋겠다라는 걸 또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하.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모임에 처음 오셨던 분들이 이 사역에 함께 이런 모임을 경험하고 나면 어떤 반응을 보이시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돌아가면서 얘기 나눌 때 친정집 온 느낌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100번 이해되는 게 우리가 이민 사회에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옛날 친구도 없고 또 이렇게 친지도 없고 정말 홀홀 단신으로 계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네네. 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그다음에 가장 기억나는 한 분에 대해서 우리 사역과 관련돼서 있다면 나누겠는데요. 어제 전화로 승낙을 받았어요.
네네.
이제 성인이 너무 아픈 케이스죠.
아. <laughs>
성인이 막된 자녀를 사고로 잃게 되고 그야말로 설상가상으로 뭉쳐도 힘든 시간에 그 아픔을 서로 못 이겨서 남편과 헤어지는 일을 겪게 된 분이에요.
아.
네.
네.
그런데 제가 어느 다른 방송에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나눴을 때부터 듣고 모임에 참석하시기 시작했는데 첫 번 참석하고 이제 예배가 끝나서 자유롭게 이야기 나눈 시간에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네.
아, 절에나 가버릴까? 그냥 콱 뭐뭐뭐 해버릴까?
어.
이렇게 얘기를 해서 모두들 정말 충격을 받았어요.
네네.
그런데 이제 수양회를 같이 갔을 때 이제 밤 시간에 이제 막 정말 고장난 라디오처럼 밤이 깊도록 옆방에 주무셨는데 와 계속 얘기가 나와요.
아.
이 옆 사람은 잠이 들었는지 대꾸하는 소리도 안 들렸어요. <laughs> 그대로 생생하게 기억나는데 그렇게 해서 자기 마음에 이렇게 응어리를 이렇게 내나오셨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아.
네, 그러더니 지난주에 우리가 수양회 갔을 때 나한테 우리 돌아가면서 얘기할 때 또 이러는 거예요.
네네.
요새는 그래도 내가 아침에 일 가기 전에는 차에 타면 주기도문을 외우고 떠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네, 이런 얘기 있잖아요.
어. 네네.
최고의 상담은 내담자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이라고.
그렇죠.
네, 하여튼 얘기 나누면서 본인 스스로가 해결점에 도달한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아, 단순히 그냥 뭐 성격 차이 이런 게 아니라 자녀를 잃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네, 네,
너무 가슴 아픈 사연이네요. 네. 정기적으로 이렇게 수양회도 진행하신다고 들었는데요.
네,
수양회는 연중에 뭐 몇 차례 정도 하시는지 또 어디를 장소는 어떻게 선정을 하고 계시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네네. 지난해까지 4번 갔는데 정말 <laughs> 제가 일곱째 손자를 보고 그러면서 기력이 <laughs> 쇠해졌어요. 그래가지고 올해는 3번으로 예약이 돼 있는데요.
네네.
아무쪼록 내년에는 하나님께서 에너지 주셔서 2번으로 줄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아.
주말을 이용한 2박 3일이 되는데 장소는 저희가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timeshare 콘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곳으로 바꾸어서 갈 수도 있지만 위험하고 그러니까 LA에서 2시간 정도 거리인 팜스프링스나 샌디에고나 빅베어 정도로 제한해서 가는데 아무래도 같은 장소가 반복되다 보니 이제 조금 젊은 분들은 새로운 장소로 가자고 막 그래요. 그러면 이제 에어비앤비를 예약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주최 측이 너무 힘듭니다.
네.
준비해야 될 게 많으니까 친숙한 곳으로 가는 게 편안하니까 그런 분들한테 조용히 말합니다.
네. <laughs>
우리 모임은 여행 모임이 아니고 치유 모임이지 않냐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래도 새로운 장소를 선호들 하십니다.
네. 아. 네. 가끔 한 번씩 곁길로 새려고 할 때 목사님께서 딱 중심을 잡아주시네요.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런데 목사님께서는 계속 기력이 쇠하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이렇게 뵙기로는 너무 아직도 정정하신데.
네. 네. 네, 그래야 됩니다.
<laughs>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정말 지금 이 모임을 위한 또 후임자도 지금 찾고 계시잖아요.
네.
아, 후임자의 자격 요건 같은 건 혹시 있을까요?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laughs> 네.
일단 이 하트가 돼 있어야 되죠. 이들을. 그런데 어떻게 협동 목사님으로 잠시 도와주셨던 분도 계셨는데 너무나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 신앙은 훨씬 저 선배지만 이해가 어떤 분이 이제 발동이 걸리면 막 얘기를 막 하게 되죠.
아. 아.
자기 얘기를. 그러면 조금 <laughs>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아, 우리는 사연이 아니라 노사연입니다. 어머나. <laughs>
<laughs> 아, 이 모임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오신 분들이 본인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런 마음의 갈등들이나 외로움, 힘듦, 어떤 이런 것들을 좀 털어놓고 함께 공감을 얻고 함께 또 기도 제목도 나누면서 좀 이런 좀 해결을 할 수 있는 내 안에 있는 내적 갈등들을 좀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데 사연을 <laughs> 노사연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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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네. <laughs> 노사연이 됐어요.
네.
<laughs> 네.
아, 그렇군요. 아무쪼록 이 사역을 위해서 가장 적합한 분을 또 하나님께서 세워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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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잠시 수양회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요.
네.
수양회 일정이 좀 특별히 회복에 좋은 환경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유와 수양회가 주는 치유의 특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대여섯 시간 만났다 헤어지는 것보다 2박 3일을 함께 있게 되면 첫째 날은 좀 더 친숙해지는 시간을 갖고 서로를 좀 알아가죠.
네. 네.
그리고 둘째 날 밤에 조금 내일 가니까 조금 늦게까지 이제 예배 후에 돌아가면서 이제 얘기 나누는 시간을 가져요. 그러면 자신의 얘기가 나오는데 완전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근데 그게 치유의 첫발이 되는 겁니다.
아. 네.
네, 누가 뭐라고 당신 이렇게 하는 게 좋잖아가 아니라 스스로가 해결점이 나오는 겁니다.
음.
예.
네네.
그렇게 하고 제가 생각하는 다른 수양의 좋은 점은 이제 남자분 여자분이 계시다 보니까 서로에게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두 남녀가 뭐 좋은 데서 둘만 만나게 되면 서로 좋은 점만 보게 돼요.
음. 네.
그렇지만 이런 데서 그 사람이 다른 사람과 어떻게 관계를 맺고 어떻게 봉사하고 이렇게 곁눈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실패 확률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또 좋은 곳에서 좋은 또 의미로 있는 의미를 갖고 있는 모임에서 만난다면 또 그만큼 또 더 서로를 이해하고 또 좋은 목적으로 함께 나누다 보면 또 더 좋은 관계가 형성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수양회도 정기적으로 하시고 또 모임도 정기적으로 하면서 이야기들을 참 많이 나누고 계시는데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좀 친구들끼리도 막 수다 한번 떨고 나면 속이 좀 후련해지는.
아하. 네.
<laughs>
<laughs> 마찬가지예요. 그거밖에 하는 게 없습니다.
네.
<laughs>
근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부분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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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으시겠어요, 그분들은.
네, 근데 서로 다 이해하는 입장이니까 맘 놓고 내놓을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누구 눈치 안 보고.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laughs>
최근에 또 유튜브 사역도 다시 시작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방송 들어오기 전에 잠깐 그 유튜브 채널 들어가 봤는데요.
네.
내용이 정말 이런 부분들은 정말 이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은 내용들이 많았어요.
네.
네, 네, 그 유튜브 어떤 계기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셨는지 그리고 어떤 보람을 느끼시는지도 궁금하네요.
고맙습니다. 네. 네. 어떻게 시작했냐면 저는 이렇게 굉장히 내향적인 사람이라 이런 거 네, 전부 나오는 게 참 부담이 됐는데 이제 유튜브를 볼 경우 아무래도 싱글 여성에 관계된 거를 이렇게 보다 보니까 많은 수가 그야말로 식사에 알코올이 나오는 거예요.
믿겨지지 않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제가 어디서 보기를 여성들은 남성에 비해서 알코올을 대할 때 그 해가 해로운 점이 3배라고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후배를 보는 느낌으로 아니 혼자 살면서 건강이라도 있어야 될 텐데 저러다 어쩌나 하던 중에 어떤 분이 딱 얘기하는 거예요.
네.
저는 남편과의 삶이 힘들었기 때문에 혼자 되고 이제 너무 편안한데 왜 이렇게 마음 한구석에 허전한지 모르겠어요 하고 나오는 영상이 있었어요.
네.
그때 제가 팍 무슨 번개 맞은 것처럼 맞다. 하나님 모시고 살지 않는다면 허전함이 결코 해결될 수 없지. 내가 해야 되겠다.
네, 네.
내가 힘들어도 나서야겠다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해서 조금씩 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격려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그런 또 많은 조언의 내용들, 그리고 목사님께서 이렇게 그런 상담학 이런 부분, 그리고 좀 교육학 석사 이런 부분들, 그리고 많이 공부도 이 분야에 대해서 좀 많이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이런 어떤 지금까지 쭉 많은 케이스들을 봐오시고 함께 많은 분들을 만나보시면서 느꼈던 어떤 그런 경험들, 이런 경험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잘 전달이 되고 또 잘 그런 부분들을 정리를 잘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 포인트 해서 정말 이런 내용으로 자녀 양육으로 한 부분 이런 식으로 잘 정리를 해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정말 그 부분에 필요한 분들이 많은 정보도 얻으시고 또 조언도 받으실 것 같아요.
네, 그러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런 내용들은 다 어떻게 이렇게 수렴해서 정리를 하시는지도 좀 궁금한데요. 네.
글쎄요, 그동안 책들 본 거 많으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이렇게 남의 거 훔친 내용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무슨 소리죠? 알겠죠? 오래전에 본 책이 내 머리에 있어가지고 나왔는데 이게 남의 정보였는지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제가 지금 책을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그 인용에다가 그 책 제목들은 다 써놓습니다. 네.
네. 그런 책도 참고를 하시고 또 그동안 많은 분들을 만나시면서 그런 분들과의 만남이 다 case by case로 정립이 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혼이나 별거로 인해서 혼자서 자녀를 키우고 계시는 우리 홀 부모님들, 한부모님들, 너무 감정적으로 치우쳐 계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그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목사님의 메시지, 그리고 감정적으로 또 지쳐 계신 분들, 이런 분들께 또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 것 같아요.
네, 희망을 드리고 싶어요. 결론은 무엇이냐면, 결론부터 얘기하면 하나님 한 분 모시고 산다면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건데요.
<laughs>
완전 그 증거가 있어요. 지난주 주말에 우리가 Forest Falls라고 빅베어 쪽으로 수양회 갔는데 오랜만에 지난 10여 년간 만남을 시작했지만 애들 키우면서 잘 오시지 못하던 어머니 다섯 분들이 이렇게 reunion처럼 만났는데 이상하게 딸은 없었고 일곱 명의 아들들이요. 정말 기가 막히게 신앙 안에 커서 현재는 네 명이 단기 선교로 해외에 나가 있고 한 명은 지금 올해 주립대학에 들어갔는데 신학교에 가지만 일단 신학 과정이 없으니까 주립대학을 종교 관련 학과로 들어가고 정말 어떻게 요사이 부부가 키워도 쉽지 않다는데 그리고 또 엄마가 아들 키우기는 어렵다고 하는데 정말 이런 기적이 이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요. 정말 울고 싶을 정도였어요.
네네.
그렇다면 그 아빠들이 이혼했어도 테이크 케어 했나? 천만에. 정말 그 5명의 어머니 중에 한 명에는 애 놓자마자 나는 아빠 되는 거 싫다고 그러고 아주 잠적하셨고, 한 명은 아주 한국으로 가셨고, 2명만 양육비를 도와주시는 분이셨어요.
네.
그러니까 완전히 빈곤의 상태에서 하나님 한 분 잡고 했을 때 이렇게 훌륭하고 잘생긴 아들들이 나온 게 이거는 완전히 특별하신 하나님의 은혜다 생각하면서 여러분들도 꼭 하나님 한 분 한 분 모시고 산다면 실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거라는 걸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네. 혹시 이런 모임에 믿지 않는 분들도 오시나요?
네.
아.
오셔서 그 다 백그라운드 이렇게 하나님을 이렇게 거절하신 분, 옛날 수양회 할 때 이렇게 집회하면 와가지고 어 교회구나 하고 뒤돌아가시는 분도 <laughs> 계셨어요.
네네.
그렇지만 와가지고 이렇게 잘 먹고, 네, 저희 이거는 쉼과 아름다운 교제 그리고 치유가 있는 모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단 잘 먹이도록 합니다. 아니, 잡수시도록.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 못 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일단 오시면.
네. 아, 이 모임이 이 안에서 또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이제 곧 마칠 시간이 다 되었는데요.
네.
회복이 필요한 누군가가 이 방송을 듣고 계신다면, 오늘 처음 한부모 회복 모임에 관심을 갖게 되셨다면 어떻게 한 걸음을 내딜 수 있는지 연락처 안내도 좀 나눠주시고요.
네.
네.
네, 저 전화번호는 949-627-1452인데요. 제 전화가 이렇게 번호가 기입이 되지 않았으면 연결이 좀 힘드니까 일단 문자를 주시면 제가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이후는 자유롭게 통화가 됩니다.
네. 네, 모임에 대한 전화 문의는 949-627-1452, 949-627-1452번으로 문자 메시지로 주시면은 목사님께서 연락을 다시 주실 것입니다. 누군가의 인생에 찾아온 아픔과 상처는 우리 시선으로 보면은 뭐 실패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눈에서 보면 그것은 회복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유효정 목사님의 이야기 들으면서 회복은 혼자 이뤄내는 것이 아니라 함께 다시 걸어가는 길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리고 그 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동행하고 계시다는 믿음도 고백하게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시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혼자 감당하기 벅찬 아픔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나눈 이 회복의 이야기가 작은 위로와 희망이 되길 바랍니다. 유효정 목사님, 오늘 귀한 사역과 진솔한 나눔 함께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